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평생직장으로 간호사 재취업에 대해서 알아보고 계실 거예요. 간호사 일이 잘 맞을까? 취업난이라는데 취업할 수 있을까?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 이번 영상 준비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간호학과 준비하시는데 도움 되실 거예요. 보통 빅5 같은 대학병원, 종합병원을 목표로 준비하시는데요. 30대 이상 가능합니다. 빅5는 30살 넘으면 안 뽑아준다는데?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실제 취업한 사례가 있어요. 빅5 외에도 대학병원, 종합병원에서 합격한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요즘 블라인드 채용을 진행하는 병원도 늘어나고 있어요. 나이, 학벌보다 역량 중심으로 채용하기 때문에 만학도 분들한테는 기회인 거죠. 블라인드 채용하는 대학병원 리스트는 다음과 같으니 참고해보세요. 취업 준비할 때 가장 먼저 알아보는 곳이 대학병원, 종합병원인데요. 대학병원은 대표적으로 서울대병원, 서울성모병원, 고려대 안암병원이 있고요. 종합병원은 서울아산병원, 삼성서울병원, 세브란스병원 등이 있어요. 두 곳 모두 3교대 근무로 업무 강도가 높기로 유명한데요. 병원마다 전문 분야 치료 인력들이 있어서 임상 경험 쌓기에 좋은 환경이죠. 전문병원은 특정 분야에 특화된 병원을 말하는데요. 대학병원, 종합병원보다 3교대가 적고 주간 근무 위주여서 워라밸 챙기기 유리한 곳이에요. 특히 전문병원은 특정 분야 전문성 쌓기가 좋아요. 피부과 간호사로 근무하다가 뷰티 클리닉 창업한 사례도 있거든요. 요양병원은 노인, 만성질환자들 장기 요양을 중심으로 일을 합니다. 입원 환자 관리, 기저귀 교체, 투약 등 단순 업무들 위주로 일하는데요. 업무 특성상 임상 경험 쌓는 데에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주간 근무, 낮은 업무 강도로 워라밸 챙기면서 일할 수 있어요. 이런 장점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요양병원을 추천드립니다. 병원별 초봉 평균급여 정리해놨으니까 캡처해주세요. 간호사 취업할 때 학점과 토익이 기본인데요. 대학병원 취업한 분들은 대체로 고득점인 경우가 많아요. 학점은 4.5점 만점에 4학점 이상, 토익은 900점 이상 받아야 안정권이거든요. 그 외에 실습, 봉사활동, 면접 준비가 필요한데 여기서 핵심은 나만의 스토리를 풀어내야 한다는 거예요. 병원 실습, 봉사활동 등 보건 프로그램에 참여했다면 환자를 케어한 경험을 녹여내서 목표 병원과 연관지어 설명하는 거죠. 무엇보다 만학도분들은 20대들보다 사회 경험, 인생 경험이 많잖아요. 해당 경험과 연관지어서 간호사가 되어야 하는 진정성을 드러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면접관을 설득시킬 수 있으니까요. 여기서 추가 꿀팁을 더 드리자면 커뮤니티, 카페에서 목표 병원 취업 정보 찾아보는 걸 추천드려요. 블라인드 앱에서는 병원별 비교, 복지, 업무 강도들을 파악할 수 있고 카페 간준모에서는 취업 후기, 준비 방법 등을 자세하게 알아볼 수 있거든요. 추가로 카톡 오픈 채팅방에서 2026년 땡땡 병원이라고 검색하면 간호학과 준비하는 학생들과 취업 꿀팁을 공유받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지금까지 30대 이상의 간호학과 합격 사례와 준비하는 방법까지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만학도이신 분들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아요. 내 의지만 있다면 알려드린 사례들처럼 목표하는 취업처 충분히 합격할 수 있습니다. 내 상황에서 간호학과 준비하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로 문의주세요. 현실적으로 준비하는 방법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지금까지 가시TV의 혜진멘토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영상에 나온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면 PC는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 상단에 있는 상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바일은 화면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터치, 상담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카카오톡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